안녕하십니까. 양구군수 조인묵입니다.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입니다. 이번 추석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조용한 명절이 될 것 같습니다. 가족 간 만남도 제한되고 부모님을 생각해서 찾아뵙지 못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. 서로를 배려하고 아끼는 마음과 위기를 함께 극복해야겠다는 의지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 민족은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. 이것이 우리 민족의 저력과 경쟁력입니다. 다 같이 모여서 추석을 보낼 수 없는 분들께서는 온라인 차례와 온 가족이 함께 영상통화로 그간의 그리움을 대신하시면 어떨까 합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료되어 일상으로 돌아가길 고대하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